자, 올림포스 독해의 기본 이 십삼 강의 세 번째 지문입니다. 첫 문장부터 좀 긴데요. 네, 한번 좀 잘 끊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문장은 drastic increase가 이제 주어, 네, increased가 동사가 될 것 같습니다. reach와 같은 이런 표현도 좀 보이고요. 네, 표시를 한번 해보시고, 어, <clears throat> 이렇게 한번 끊어가 볼게요. 자, 급격한 drastic, 네, 급격한 증가입니다. 증가. 이거, 네, fossil fuels 하면 화석연료죠. 화석연료 사용의 네, 급격한 증가. 자, 근데 since는 뭐뭐 이후로, 자, Industrial Revolution은 산업혁명이죠. 산업혁명 이후에 화석연료 사용에 있어 급격한 증가는 역시나 또 크게 증가시켰다. 비율을 말이죠. 근데 그 비율이 어떤 비율인가 하고 이제 한 번 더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죠? 사람들이 were, 여기서는 이제 이 were하고 adding to인데요. 여기, 여기 생략되었다. 왜냐면 뒤에 또 나오니까. 그죠? 자, 사람들이 그랬고, 그리고 여전히 더하고 있는, 음, 있는. 자, 지구의 엔트로피를 더하는 거죠. 엔트로피가 이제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좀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자, 엔트로피를 자, 뭐의 형태로? 뭐의 형태로? 자, 오염 물질의 형태로. 물질의 형태로 네, 지구의 엔트로피를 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여전히 더하고 있는데 그 비율을 크게 증가시켰다 이런 얘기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그 이 엔트로피라고 하는 이 단어가요, 여러분들. 음, 그 밑에 보시면은 뭐 열역학상 존재하는 추상적 에너지량의 척도 이렇게 되게 어렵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죠? 어렵게 말하고 있는데요. 근데 총 우리 쉽게 총 에너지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죠? 총 에너지. 전에는 사람들이 이제 농경 문화에 살거나 뭐 이랬을 때는 어, 발산되는 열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을 거예요. 네, 근데 산업혁명을 하면서부터 이제 지하 자원을 끌어다가 매장되어 있을 뿐인 지하 자원을 끌어다가 그것을 태우고, 그죠? 연소시키고 했죠. 그러면서 네, 그것이 또 열을 발생시키게 되고 지구는 이제 더워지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총 에너지가 늘어났다는 겁니다. 산업혁명을 하면서. 네, 그런데 문제는 그 총 에너지가 단순히 그 에너지의 수준만 높였던 게 아니라 네, 좋지 못한 형태로 네, 나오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쵸, 여러분? <clears throat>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요것이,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요것이 요것을 증가시켰습니다. 주어 동사. 음, 됐죠? 네, 주어 동사의 구분을 일단 먼저 잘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전치사 at을 썼는데 그건 왜 그러냐면 우리가 그 어떤 개념에 따라 쓰는 전치사가 정해져 있는 경우가 있죠. 어떤 속도나 나이, 지금처럼 어떤 비율이나 어떤 정도. 그죠? 자, 요럴 때는 지금은 비율이죠. 자, 요럴 때는 전치사 at과 결합을 합니다. 네, 요렇게 보시면 이제 될 것 같아요.
됐죠? 에너지 총 사용량이 이제 늘어났다. 지구가 발산한, 그죠? 그래서 문제가 되고 있다 이거겠죠. 그죠? 자, 그런데 말이죠. 그런데 자, because 뭐뭐이기 때문에, 자, because가 접속사인데 뒤에 주어 동사가 있어서 올바른 표현이죠. because of 하시면 안 되겠죠. 그죠? 지구가 자, closed 된, 네, 폐쇄된 그런 체계이기 때문에 이러한 오염 물질은 네, 사실 우주로 방출되지는 못하고 always, always 늘 been present, 존재해왔다 이런 얘기죠. 지구에. 음. 과거부터 지금까지니까 이제 완료 시제를 쓰고 있고요. 늘 뭐뭐 해왔다? 계속 그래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현재 완료의 용법으로 보면은 네, 현재 완료의 이제 계속의 용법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음, 옛날부터 심지어 인간이 나오기 전부터 어, 뭐 지진이나 이제 화산들에 의해서 땅 속에 있던 어떤 그런 열기나 에너지가 화산을 통해서 예를 들어 분출하면서 상상도 못할 엄청난 양의 에너지를 뿜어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식의 엔트로피의 증가는 있어 왔다는 얘기죠. 이해 가시죠? 또 갑자기 엔트로피 말씀이 또 나와서 그런데 이게 총 에너지, 총 열역학상 뭐 존재하는 에너지의 총량 뭐 이런 뜻도 있지만 사실은 뭐 예측 불허라는 뜻으로도 많이 쓰이고요. 회사의 엔트로피가 증가하고 있다? 회사의 예측 불가능한 상황이 이제 증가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도 이제 쓰이기도 하고, 이제 환경과 관련돼서는 어떤 물질이 변형되어서 네, 이전으로는 어, 돌아갈 수 이제 없는 그런 상태, 자, 이런 것들을 또 엔트로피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그죠? 자연 정화에 의해서 가만히 놔둬도 어느 정도 오염이 되면 회복이 되겠지만 그게 지금 불가능한 상황이 될 때가 있다 이거죠. <clears throat> 가끔 우리가 또 만날 수 있는 이제 그런 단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됐죠? 자, 넘어가 볼게요. 네, 요렇게 한번 끊어가 볼까요? 음, 요렇게 한번 가볼게요. 일단은 not A, 예, 전체적으로 not A but B 이런 표현이 좀 보이기도 하고요. throughout 전치사, 또 in 전치사 됐고요. The reason이 주어고요. 음, 저기에 보이는 네, 단수 동사 is가 동사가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네. 네, 주어가 the reason 단수니까요. 뭐 당연히 is로 받으셔야겠죠. 그죠? 그죠? 자, 이유는 근데 뭐에 대한 이유냐? 네. 그 부정적 영향에 대한 이유죠. 네, 무엇에? 오염물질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환경에 대해서 오염물질이 미치는 그 부정적 영향, 그죠? 어, 부정적 영향의 이유는 그 왜 부정적 영향을 미치는가? 이것은 단지 그것들이 존재해서가 아니라, 어, 아니라 그것들이 한 자리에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dispersed 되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단어죠, 여기서. 그죠? disperse. 네, dispersed는 한 칸 내려도 될까요? 어, 되네요. disperse는 이제 이런 유의어가 있으면 여러분 뭐냐? scattered. 네.
흩뿌려지다, 네, 뭐 해산하다, 뭐 이런 뜻이죠. strewed, 뭐 이런 유사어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죠? 그것들은 네, 흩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흩어져 있기 때문이죠. 네, throughout은 네, 여기저기 곳곳에, 곳곳에 이렇게 봅시다. 그 세계의 그 생태계 곳곳에 말이죠. 흩어져 있기 때문인데, 어, very 대단히 disordered, 네, 무질서한 그런 매너 방식으로 네, 흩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 단어도 우리가 좀 한번 알아볼까요? 네. 무질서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체계가 잡히지 않은 거죠. 그래서 우리 흔히 그 정부의 형태를 말할 때 이제 이런 거, 음, 자, 우리 뭐 아나키 뭐 이런 말 많이 하죠, 그죠? 네, 뭐 아나키즘 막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아이고, 잘못 썼네요. 이렇게 써야겠죠, 그죠? 또는 흔히 카오스 카오스 하죠. chaotic이라는 단어, 그죠? 혼돈의, 무질서한, 그죠? 요런 뜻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이거 좀 내려갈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또 적어야 돼서요. 네. 적어보시고, 자, 이거 보시면 이제 매너도, 매너라는 단, 요 단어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자, 보시면 우리가 늘 주의해야 될 것은, 어, 매너는 이제 수단이나 방식을 얘기하고요. 이제 manners를 붙이면은 요거는 예의 범절, 태도를 말하죠. S 하나 있느냐 없느냐 차이니까 어, 여러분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됐고요. 음, 단순히 존재, 존재하고 있는 것 자체는 문제가 안 돼요. 네, 환경에 대한 오염물질, 그죠? 환경에 나쁜 영향을 미치는 오염물질이 존재하는 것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유독한 물질이나 이런 거는 이미 사실 우리 땅속에 묻혀 있다는 거죠. 그죠? 근데 체계적이지 못하게 발산이 되거나 뭐 인간들이 그것을 지하자원을 이렇게 채굴을 해서 무분별하게 막 이렇게 발전을 하고 이러면은 음, 그때는 이제 문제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칼본, 탄소라든가 sulfur, 뭡니까? 황과 같은 건, 자, have no, 그러니까 없다. 자, 뭐가 없다라는 거죠? 영향이 없습니다. 사실은 유독 물질일 텐데요. 환경에 대한 영향이 사실은 없습니다. 뭐 할 때? 네, 그들이 locked 이렇게 되겠죠? 네. 갇히다 이런 뜻이죠. 네, 갇혀 있을 때. 매우, 네, 매우, 네, 아까는 disordered였죠? disordered, 무질서. 근데 그게 아니라 ordered, 네. 매우 이제 질서, 질서 정연한, 질서 있는 그런 석탄의 형태로 말이죠. 석탄의 형태로 땅속에 잘 묻혀 있으면 이거 환경에 아무 영향이 없고, 그 사실 자연적으로 이렇게 발생이 되어진 거겠죠. 근데 이것을 인간이 인위적으로 채굴을 해서 무분별하게 발전하는 데 쓰면 그때부터 문제가 되는 거겠죠. 탄소는 이미 있어 왔던 건데 말이죠. 그죠?
자, 됐죠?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네, 이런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네, 됐죠? 자, 이것은 오염 물질이 됩니다. 오염 물질. 근데 아무 때나 무조건 오염 물질인 건 아니고, 자, only when 단지 석탄이 is burned. 네, 연소돼요. 연소돼요. 자, 그리고 그 연소, 연소가 되죠? 불타지는 겁니다. 그죠? 석탄이 태워져서. 자, 그래서 이제 연소되어진 그 결과물, product, 그죠? 그 물질, 그 연소 물질이 are released, 이제 방출될 때에만, 자, 어디 속으로? atmosphere 하면은 대기가 되겠죠. 대기, 대기로. 이건 뭐 연소가 아니라 탄다고 표현합시다. 타지고라고 하려고 했다가 말이 좀 이상해서 이렇게 썼는데요. 자, 석탄이 태워져서 그 결과적인 연소 물질이 이제 방출이 될 때에만 오염 물질이 이제 된다는 거죠. 자연의 상태에서도 화재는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어쩌다 보면 이것이 자연적으로 탈 때도 있겠습니다만 사실 그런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겠어요. 일단 인간에 의해서 어, 오염 물질이 된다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필자가 사실은 이제 요렇게 네, 제의를 하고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됐죠? 요 단어가 대단히 중요하네요. 빈칸으로 나올 수 있을 법한 그런 겁니다. counterbalance 해서 균형을 맞추다. 됐죠? 자, 이렇게 한번 끊어가 볼게요. 자, so 그렇다면은 바로 여기서 이 해결책으로 한번 필자가 슬쩍 말하고 있다라고 보여지죠. 자, 따라서 이 태양 에너지가, 태양 에너지가 제가 can be used, can be used, 사용될 수 있을까? 뭐 하기 위해서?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그죠? 뭐에 대해서 균형을 맞추느냐? 자, 엔트로피의 이제 증가죠. 이때 엔트로피는 우리가 개념상 여기서는요, 그냥 오염물질 정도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인간에 의해서 어, 발생된 그 에너지의 총량이라고 보셔도 되겠죠. 그래서 유발된, 네, 뭐에 의해서? 화석연료의 사용에 의해 유발되어진, 네, 유발되어진 거니까 피피로 표현하셔야겠죠. 태양 에너지가 사용될 수 있을까? 네, 당연히 사용될 수 있겠죠. 바람직한 거잖아요. 수력, 풍력, 태양열, 네, 이런 거. 네, 바람직한 방향입니다. 오염이 적은. 이렇게 되겠죠. 뭐 당연히 그렇다고 이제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가보죠. 네. 자, 이제 마지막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as long as. 일단 yes, 그렇다. 태양이 쓰일 수 있다 이거죠. 자, 뭐뭐인 한, 뭐뭐인 한 이런 뜻이죠. 뭐뭐 하는 한 아, 비율. 자, 엔트로피의 증가 비율이, 근데 그 증가 비율이 이제 뭐 때문에? 네, 뭐로 인한 거냐면, 네, fossil fuel, 화석 연료로 인한.
이렇게 되겠죠? 이난 엔트로피의 증가의 비율이 is less, 더 적은 한 말이죠. 맥락상 더 적다라는 표현 또 중요하겠죠. 그죠? Than 뭐보다, 감소의 비율보다 말입니다. 엔트로피에 있어 감소의 비율보다. 자, 근데 뭐로부터의? 예, 태양 radiation 이제 복사입니다. 복사 에너지, 그죠? 태양 복사 에너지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러는 한, 자, the net, net은 이제 우리 그 순이익 할 때, 순이익, 순손실 할 때 그 순, 뭐 경비나 뭐 인건비, 재료비 뭐 이런 거 다 빼고요. 순이익 할 때 그 순입니다. 자, 순 엔트로피는, 순 엔트로피, 엔트로피, 우리 지구상의 순 엔트로피는 will not increase, 네, 증가하지 않을 거다 이런 얘기죠. 무슨 말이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인간이 말입니다. 음, 인간이 이제 화석연료를 태움으로 해서 요렇게 요만큼 네, 지구의 엔트로피를 증가시켰어요. 증가시켰는데 좀 바람직하게 태양열 에너지를 이제 우리가 활용함으로써 요만큼 증가해야 할 에너지를 감소시켜 줬죠. 그죠? 어, 이만큼이나 감소시켜 줬어요. 그러면은 요만큼의 여유가 있다는 거겠죠. 요만큼의 여유가. 그죠? 태양열 에너지를 사용함으로써 증가되어야 할 엔트로피를 요만큼 줄여줬다면 네, 석탄 에너지 사용으로 인한 엔트로피가 이만큼 증가해도 아직은 괜찮다라는 겁니다. 그죠? 만약에 이제 무분별하게 말이죠. 무분별하게 이제 요 발전을 하려고, 경제 발전을 위해서 요 양이 만약에 이만큼 막 늘어나게 된다면, 이만큼 늘어나게 된다면, 그때는 이제 지구의 총 에너지가 너무 많아져서 예, 재난이 일어나게 되겠죠. 그죠? 네, 지금은 이제 그렇지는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네, 반대의 상황이 되는 한, 요 상황인 한 나쁘지 않다 라고 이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됐죠, 여러분? 네, 그럼 우리 이해를 돕기 위해서 네, 여기 보시면 여기 그 태양 복사 에너지로부터 오는 이 엔트로피, 그죠? 엔트로피에 있어서의 감소, 이게 뭐냐면 태양열 에너지 사용에 의해 발생되는 이제 엔트로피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소되어지는 엔트로피를 말하는 거죠. 네, 자, 이해하셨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는 이 rate가 주어입니다. is가 이제 동사가 되겠죠. 물론 as long as는 접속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일 명사는 반복하지 않는, 네, 그거 좀 바람직하긴 하죠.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the rate, the rate로 이제 받았는데, 어, 이거 that으로 받을 수도 있습니다. the rate 두 번 쓰는 걸 네, 방지하기 위해서죠. 그죠? 됐죠? 자, 엔트로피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네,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